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 촬영 주제는 제네시스 GV80에 대해서 지금 많은 블로거와 유튜버 분들이 위장막 차량을 포착을 하면서 많은 썰을 풀고 있는데요. 저 또한 그 내용들을 바탕으로 우리 제네시스 카페에서 소통을 하고 있는 내용들을 좀 공유를 해드릴까 싶습니다. 오늘 제가 지금 보여드린 사진들은 유튜브 쇼카님 아시죠? 쇼카님의 사진을 기반으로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가 내년 2026년 하반기에 출시가 될 거예요. 제네시스 GV80부터서 많은 차량들이 출시가 될 건데, 지금 영상이나 블로그나 카페나 뭐 여러 가지를 보면 이게 풀 체인지냐 아니면 페이스리프트 2냐 뭐 이런 얘기가 엄청 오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제네시스 GV80 클럽, 그리고 제네시스 G80, 제네시스 GV70 카페를 운영하는 운영자로서 교통정리를 한번 해볼까 해요. 일단 지금 제가 알고 있는 선의 내용은 제네시스 GV80 full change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해서 스토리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우리 현대자동차는 늘 신차가 나올 때 여러 가지 패턴들이 있었어요. 신차가 나오기 전에 페이스리프트를 한 번 하고 신차가 출시가 되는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출시가 된 차량이 2, 3년 뒤에 페이스리프트, 그때 어떤 변화가 있었냐면 불과 5년 전까지만 해도 외관만 살짝 디자인을 바꿨어요. 내부도 살짝 바꾸고, 그래서 페이스리프트로 출시를 했는데, 우리 그랜저 차량을 한번 볼까요? 그랜저 IG나 이런 차량들을 봤을 때 처음에 풀 체인지가 나오고 페이스리프트가 될 때 완전 변화가 됐거든요. 그게 2020년도에 제네시스 GV80 출시할 때 그랜저가 페이스리프트라고 하지만 완전 많이 변했어요. 그리고 새로운 차가 나왔죠. 근데 이것도 지금 내가 봐도 흐름이 좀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요즘 위장막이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외관이 많이 변하지가 않는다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이제 현대자동차는 외관의 변화에 대해서 크게 디자인에 신경을 쓰지 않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우리가 이제 많이 알고 있는 BMW, 벤츠, 아우디, 사실 풀 체인지라지만 디자인이 많이 변화가 되지 않았죠. 현대자동차도 연구비를 줄여서 어떻게 보면 이윤을 많이 챙기는 회사를 가야 된다 보니까 제가 느꼈을 때도 이 제네시스 브랜드는 full change, 페이스리프트 큰 변화가 없다라는 거지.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제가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도 외관의 디자인에 연구비를 많이 쓰지 말고 때로는 그거를 줄여서 약간 변화만 줘도 잘 팔린단 말이에요. 한 달에 3,000대씩. 그래서 지금 현재 외관의 변화가 크게 없이도 위장막이 벌써 돌아다니면서 테스트를 하고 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고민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교통정리를 한다면 우리가 풀 체인지라면 외관의 변화가 많이 돼야 된다. 그래서 풀 체인지라고 이제 생각하는데, 이제 제네시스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 외관의 변화는 크게 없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페이스리프트 정도다. 하지만 이거는 즉 풀 체인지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요 교통정리가 매우 중요할 것 같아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웰카.
카페를 많이 운영을 하고 많은 블로거들을 운영을 하다 보니까 차량의 생산 개발의 패턴들이 다 비슷비슷해. 그게 뭐냐면 사실상 내년에 하반기 나올 차량이 그 전, 그러니까 26년도 하반기에 나올 차량이 25년도 중순부터 지금 위장망이 씌워지면서 지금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GV80만큼만 외관의 변화보다는 내부의 변화가 더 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많이 얘기 나오는 게 뭐냐면 GV80 지금 위장망 잡히는 거 있죠? 이렇게 안 나옵니다. 변화는 있습니다. 많은 유튜버 분들이나 블로거 분들이나 최근에 통화를 많이 해봐도 카페 내에서 소통하는 것도 보고 카페 내에서도 자동차 분들도 좀 있을 거야. 이분들을 소통한 거 보면 현재 이거는 사실상 GV80에 들어가는 심장에 지금 테스트가 필요하기 때문에 외관은 지금 JX1 현대 GV80의 차량의 껍데기를 활용해서 테스트하고 있는 거예요. 빨리. 제네시스 GV80이 내년에 하이브리드가 나와요. 근데 이 하이브리드가 사실상 2.5 하이브리드죠. 이게 팰리세이드에 들어가는 엔진이야. 그럼 그게 바로 들어가서 테스트하면 짧게 되지 않냐? 아니거든요. 분명히 이거는 후륜 기반이기 때문에 내부의 심장과 변속기와 후륜 기반의 테스트가 먼저 중요하다는 판단하에 제가 봤을 때도 외부 외관은 현재 차량에 그냥 테스트를 하는 거다. 제가 카페를 운영하면서 많은 소통을 하는 사람들의 내용을 들어보면 외관은 완전 풀 체인지가 아니고 페이스리프트처럼 변화를 주되 사실상 내부의 변화와 심장과 미션의 변화 그리고 전체적인 어떤 차량의 전자적인 기능의 변화가 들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지금 추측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지금 쇼카님이 공개하신 사진들을 보면 하이브리드는 확정이 났어. 심장과 변속기 그리고 하이브리드에 대한 테스트 때문에 미리 지금 이렇게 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에요. 실내 내장 보면 이 옵션이 뭘까요? 시트는 지금 시그니처 2예요. 사실상 심장과 미션을 테스트하는데 굳이 외관과 실내를 변화를 해서 할 필요 없이 테스트를 하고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혼돈이 오시는 것 같아요. 요 엔진과 미션에 대한 테스트가 다 마무리가 된다면 실내가 다 바뀌지 않을까, 그때쯤이면. 왜냐하면 풀 체인지가 되는 시점은 하반기에 출시한다면 상반기에 거의 풀 체인지 테스트 버전이 나와서 돌아다니거든요. 지금 너무 이르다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현재 판매되고 있는 GV80 외관과 내부가 그대로 쓰고 있고 이걸 포착한 분들은 조금 궁금증이 나는 거고 그런 것 같아요. 분명히 이 내부도 다 바뀔 거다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최근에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회사도 이윤을 창출하면서 뭔가 차량 판매량을 올려야 된다. 브랜딩을 잘 해놨어. 차량이 디자인이 조금만 바뀌어도 3,000대씩 팔릴 거라고 저는 봐요. 그렇기 때문에 연구비를 많이 투자하지 않고 최소의 비용으로 최고의 효과 낼 수 있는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팰리세이드 도어 문 여는 것도 공용이잖아. 그리고 최근에 그랜저 내부가 공개가 됐어요. 페이스리프트. 이것도 경용으로 쓸 수 있는 거. 분명히 제네시스도 그런 쪽으로 호환을 많이 쓰면서도 이윤을 많이 남길 수 있는 그런 체계로 가지 않을까. 지금 이제 실내 사진을 운전석과 보조석을 보여드렸을 때도 사실상 이게 위장망이 지금 씌워져 있잖아요. 씌워져 있어도 현재 이 차는 판매가 되고 있는 GV80의 내부다라는 게 그냥 저희 추측이에요. 그리고 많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렇게 망이 씌워져 있는 것만 봐도 요즘 이쪽에 내비게이션 변화가 없다. 하지만 나중에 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제네시스 GV80이 하부의 이제 어떤 서스펜션, 이것도 되게 많이 기대가 돼요. 왜냐하면 2020년도에 GV80이 출시가 될 시점에 많은 썰이 있었거든요. 에어서스가 들어간다, 뭐 어떤다 저떤다. 제네시스 GV80, JX1, 그리고 내년에 나올 JX2는 에어서스가 절대 들어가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냥 늘 이 기반으로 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GV90이 에어서스가 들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된다면 이 등급 차이를 분명히 나눠야 되니 저는 그렇게 지금 보고 있거든요. 전면 그릴이 바뀌었잖아요. 도금을 했어요. 도금이 됐다는 건 이거 완성품이야. 지금 현재 차량. 지금 보면 풀체인지할 이 그릴은 플라스틱이란 말이야. 도금도 안 돼 있어. 완성이 다 되지 않았다는 거지. 하지만 그래도 이걸 왜 꽂았냐? 저는 지금 이걸 생각하고 있거든요. 잘 보시면 카메라 위치가 달라요. 제가 아무도 얘기 안 하셨거든요. 지금 현재 있는 GV80의 카메라는 상단에 있어. 이제 곧 내년에 나올 차량에 대해서는 카메라가 상단에 안 있고 한 위에서 한 이 정도 내려와 있죠. 사실 다들 아실 거예요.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는 곳에서 조금만 각도만 달라도 뒤에서 보이는 카메라는 완전 각도가 달라지는데, 그릴은 이런 패턴으로 변경하되 지금 있는 차량으로 하면서 왜 그릴을 바꿨냐 라고 얘기하는데, 이 카메라의 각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요거 지금 테스트하고 있지 않나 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지금 현재 기반으로 테스트한다. 근데 이건 왜 바뀌었냐? 얘는 카메라 위치가 변경이 됐기 때문에 요거 지금 같이 테스트하고 있는 게 아닌가 라는 추측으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나머지의 모든 것들은 현재 있는 것들과 거의 유사하다. 다만 심장과 미션과 머플러 요 위치만 달라질 뿐. 한 가지 더, 미션이 과연 무엇인가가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미션은 제가 봐도 팰리세이드가 하이브리드가 6단이 들어가죠. 전륜인데 6단은 들어가지 않을 거라는 건 확신해요. 그러면 7단 아니면 8단이겠죠. 왜 그렇게 되는지에 대해서 썰을 풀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네시스 지금 GV80은 현재 출시가 되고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 한해서 다른 차와 다르게 미리 심장을 테스트하고 있는 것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오해 소지, 외관이 변화가 되지 않니, 뭐 실내는 그대로 가니가 다 오해가 될 수가 있다는 거 좀 안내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내년쯤이면 뭔가 변화가 좀 있을 거예요. 외관의 변화, 그리고 실내는 완전 변화. 요 점을 생각하면서 제네시스 GV80에 대한 유튜버들의 정보, 카페 내 소통의 정보를 가지고 썰을 많이 풀면서 퍼즐 한번 맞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V80 카페에 오시면 이 정보들이 많이 있거든요. 오셔서 서로 공유하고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차량 가격이 5천만 원 이상 넘어간 차량은 내년을 사기 위해서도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요 점을 생각을 해서 카페 들어오셔서 소통 많이 하면서 지금부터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제네시스 GV80 클럽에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썰을 풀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